성공이 됐어요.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아이 귀여워. <laughs> 아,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 주한첼시대사 장지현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와, 제가 요청했던 첼시의 구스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래 걸렸습니다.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온라인 쇼핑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상당히 지체가 됐죠. 어쨌든 간에 결국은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메일 온 것들을 잠깐 보면 처음에 디에이치엘 쪽에서 이렇게 저한테 메일이 와서 첼시 디에이치엘 Express 물품이 현재 배송 중입니다. 배송 시 수령자 서명이 필요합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메일로 주고받는 거 별로 안 좋아. 전화하는 거 좋아합니다. 바로 전화. 했더니 뭐 어쨌든 간에 어 그쪽에서는 보내서 물건이 영국에 아직 그 계류 중이래요. 그래서 뭔가 좀 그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저희는 이제 오면 뭐 처리를 하겠다. 뭐 이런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뭐 안 오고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왔어요. 대면 배송이 어려우신가요? 라고 디에이치엘 쪽에서. 그러면서 첼시 뭐 디에이치엘 Express 물품을 편의에 맞는 방법으로 배송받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한국에 와, 와야 쪽에서 처리할 문제이기 때문에 첼시에 직접 전화하기는 그렇고 디에이치엘에 전화를 했죠. 저희도 판매처에 별도 요청하였으나 판매처에 인보이스 요청이 가능하시다면 인보이스 받고 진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보이스에 대한 부분도 제가 다 넘겼는데 안 오는 거예요. 계속. 아, 그래서 한국 저 디에이치엘 쪽에서는 그쪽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하는데 첼시 그 메가스토어 홈페이지에 가니까 정상적으로 오고 있다고 계속 뜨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첼시 쪽에다가 물어봐야겠다. 직접 한번 전화를 해보려고 찾아봤는데 전화번호를 잘 못 찾겠더라고요. 대신 고객센터 같은 첼시의 이메일, 대표 이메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메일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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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물건이 안 오고 있다. 이메일을 보냈더니 답변이 왔어요. Thank you for your inquiry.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your reply has reached a no reply email address. 제가 보낸 이메일은 회신을 해줄 수 없는 이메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보시다시피 Please visit the customer service page on your site. 첼시 메가스토어의 사이트에 customer service page에 방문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뭐 도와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아, 거기를 방문해야 되는구나. 홈페이지 가서 customer service page에 들어갔습니다. 갔더니 담당자 상담원과 채팅을 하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채팅을 하려고 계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답변이 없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한국 시각으로는 아, 퇴근했구나. 그래서 하루 이틀 있다가 그 친구들 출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아마 열 시쯤 출근하겠지. 딱 그 열 시에 출근하더라고요. 그 시간에 들어가서 채팅 상담을 했죠. 아, 이런 이런 일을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안 오고 있다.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 불행한, 예, 미안하다. 뭔가 문제가 생겼다. 언박싱을 하려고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 계속 이런 문제들이 생겨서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근데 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다시 하자. 다시 해서 똑같이 물건을 다시 요청을 했습니다. 했더니 일부 품목 티셔츠 하나랑 와이프 거, 그 다음에 냉동 머그컵, 그거는 품절이 됐어요 갑자기. 아, 그래서 와이프께 품절이 돼서 그나마 다행이다. 제가 여기서 언박싱 할 거기 때문에 물건은 몰래 제 차에 놨다가 몰래 집에 가져갈 거기 때문에 와이프는 지금 이게 취소가 된 줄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프 물건은 안 줘도 됩니다, 제가. <laughs> 결국은 성공이 됐어요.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겁니다. 어, 되게 많을 줄 알았더니 아주 심플하게 요거 한, 하나로 딱 왔어요. 제 사이즈가 글쎄 맞을지 제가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네, 라지로 그냥 다 찍어버렸는데, 와! <laughs> 제일 먼저 걸리는 게 양말! 두 가지 종류의 양말 제가 주문했던 그대로 왔네요. 요 버전은 그냥 캐주얼하게 입고 다닐 때도 그냥 신으면 될 것 같고요. 요 버전은 약간 정장에 신어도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양말인 것 같아요. 야, 요거 뭐냐? 토끼 그 인형 담요? 아이, 귀여워! <laughs> 이거를 강아지한테 놓기, 얘 강아지 여기다 오줌 쌀 것 같다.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요? 일단 귀여워서 사긴 샀는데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리플로 답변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쓸게요. 아니면은 저는 구독자 선물용으로. 근데 조금 작아서 사실 조금 실망이네요. 강아지 담요처럼 하는 용도로 좀 쓸까 했더니 너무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옷! 만약에 제가 사이즈 안 맞으면 제가 구독자 선물로 내놓겠습니다. 제 땀 냄새가 약간 배어있는. 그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세요. 네, 안 맞기를. 어, 재질이 그냥 얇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괜찮아요. 그런데 좀 작은 것 같다. <laughs> 아이, 큰일 났네. 예쁜가요? 다음! 아, 첼시의 클래식 티. 심플하죠? 집에서 입고 다녀도 되고 잠깐 저 마트 밖에 나갈 때 입고 가도 되고 그냥 막 입고 다니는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근데 이거는 좀 넉넉할 것 같아요. 같은 라지인데 이렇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아우, 이거는 바로 입어볼 수 있겠네. 괜찮죠? 제가 원했던 디자인. 자, 첼시 로고가 여기 은은하게 있는. 이제 중요한 입어볼 차례입니다. 어디 카메라. 아, 오늘 저 아침을 안 먹고 왔어요. 흡수, 흡수 빠른 단백질 셀렉스 프로핏, 이 커피 맛입니다. 네. 흡수 빠른 단백질 백 퍼센트 더블유피아이 이십 그램, 비씨에이에이가 뭔지 모르지만 사천팔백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다 그러네요. 무지방, 무설탕, 무콜레스테롤. 흡수 빠른 단백질 셀렉스 프로핏. 본격적으로 세 종류의 옷에 대한 리뷰를 해볼까요? 먼저 이 자켓, windbreaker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는 손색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디자인 괜찮고 가볍게 입을 수 있습니다. 네, 모자도 쓸 수 있고요. 본격적으로 시식, 아니 시식이 아니지. <laughs> 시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맞아요. 이건 제 겁니다. 여러분들 게 아니네요. 막상 입어보니까 바람막이용으로 가볍게 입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 성공입니다. 두 번째 티셔츠! 일단 소재가 백 퍼센트 코튼, 백 퍼센트 순면인데 괜찮아요. 이거 한번 빨면은 좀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빳빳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근데 좀 생각보다 기네요. 밑에가 약간 그 뭐 무슨 garage 패션이라고 그러나? 아, 천구백칠십 년 옛날 클래식 에프에이컵 우승할 때예요. 데이브 섹스톤 감독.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 그때가 이제 첼시가 약간의 전성기를 한번 예전에 맞은 적이 있어요. 아마 에프에이컵 기념해서 아마 나온 티셔츠 같아요. 짜잔! 어때요, 여러분들? 일단 옷은 맞긴 맞아요. 근데 좀 기네요, 밑에가. 뭔가 이게 약간 짧은 치마 원피스를 입은 듯한, 이렇다고 해서 약간 뭐 garage 패션처럼 이러고, 이러고 다니기도 좀 약간 그렇고, 아, 이게 좀 아쉽. 이 정도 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티가. 요거는 밖에 입고 다니기에는 약간 애매한, 제 생각에는 이 옷은 분명히 집에서 와이프가 입을 것 같아요. 소재는 순면 백 퍼센트인데 그렇게 뭐 좋은 소재 같지는 않아요. 내가 뭐 첼시 팬이긴 하지만 네, 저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는 편입니다. 아이, 드디어 건졌습니다. 하나. 어, 제가 제일 우려했던 후드였는데 작을까봐. 맞아요. 아주 맞고 편안합니다. 얇고 이 두껍지 않은 게 오히려 다행이에요. 어, 양말까지 제가 신었어요. 아, 아주 편안해요. 지금 막 아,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아, 하나 건졌다. 아, 사실 이게 두 개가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는 조금 미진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가을을 앞두고 색깔도 좋고 잘 맞고 편안하고 양말은 뭐 무난하게. 여기에 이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해야 돼? <laughs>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네, 이거를 낸시랭처럼 네, 이러고 다니면 미친놈인 줄 알겠죠? 자, 오늘 제가 구매한, 사실은 좀 아쉽게 한 절반은 날라갔어요. 다시 한번 주문을 할 때 재고가 없어서 나머지 절반을 건졌는데, 그 중에서 오늘 개인적으로는 요게 제일 괜찮고, 저의 온라인 쇼핑 언박싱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번에 온라인 쇼핑 그 과정을 진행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또 다음번에는 아마 실수 없이 제가 원하는 물품을 조금 빠른 시간 안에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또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 구독자 몇 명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은근히 이게 또 낯을 가리는 게 좀 있어서. 축구 좋아하세요?
아, 네네. 첼시 팬이에요.
오, 왜 그러? 파리!
어, 예, 빨리.
야, 저 알고 계시죠?
당연하죠.
아.
우리나라 최고의.
<laughs>